일본에 딱 한 번만 가야 한다면 홋카이도로 떠나고 싶었다. 홋카이도에서 출국하던 날 기상 악화로 3시간 지연될 거라는 방송에도 마음이 고요하더니 뜻밖의 돌아온 다음 날 나는 혼자 주저앉아 엉엉 울었다. 사노요코의 100만 번 산 고양이처럼 엉엉엉 울었다. 가끔은 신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린다는 문장이 떠올라 또 엉엉 울었다. 다양한 감정의 계단을 지나 쏟아낸 눈물의 의미를 마지막 장에서는 기록할 수 있기를.